이 안에 들어가 볼까?
여기를 보고 찍어야 저 봐라. 얼마나 이쁘노.
저쪽에서 가보자.
야, 코스모스가 지금이 딱 제일 한창인갑다, 이게. 분홍, 빨강, 노랑, 해바라기. 해바라기야, 안녕. 아, 코스모스는 지금부터 한창 피고 있고, 야, 해바라기도 한창이네. 이야, 예쁘다. 아, 사람들이 어떻게 알고 왔지? <laughs> 저쪽이 논공공단. 논공공단입니다. 저쪽이 논공공단이고, 이쪽으로 가면은 폭포, 하원, 예. 이쪽으로 가면은, 이쪽 가면은 현풍입니다. 아, 아유, 베트남 처자들. <laughs> 예쁘네요. 젊으니까 다 예쁘다. 아, 예쁘다. 시간 되면 한번 와보세요. 아, 되게 예쁘네요. 한 1, 2주 정도는 이렇게 예쁜 장관이 계속 펼쳐지지 않을까. 아, 저쪽에는 제도 코스모스가, 저쪽은 이제 낙동강가입니다. 한번 가볼게요. 야, 야, 이것도 코스모스인가? 달성군에서 이렇게 관리하는갑다. 아, 이것도 얘도 코스모스인데, 얘는, 아, 이런 코스모스는 잘 못 받는 것 같은데, 하여튼 주황색이 있네? 주황색이가. 아, 이쪽 코스모스. 이야, 멋지다.